고마사바 일 인분. 라멘 맛있. 라이스 완전 투명하다. 푸딩 샀어요. 바다 미쳤다. 미소로 시켰더니 날도 좋으니까 야타이 야키 라멘. 짠, 가보자고. 오늘은 아시아나 타니까 진짜 오랜만에 아시아나 라운지를 왔는데 항상 느끼지만 여기는 사람이 없고 조용해서 좋은데 문제는 먹을 것도 없어요. 이게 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대신에 술 라인업이 진짜 세요, 여기는. 아시아나는 음식은 솔직히 진짜 볼 거 없는데 술 종류가 진짜 다양하거든요. 꼬냑도 마셔보겠습니다. 요거는 진토닉입니다. 오, 진이 생각보다 많이 세네. 음. 짠! 이제 후쿠오카로 갑니다. 가보자고. 후쿠오카. 오랜만에 아시아나 타고 갑니다.
지금부터 기내 판매를 종료하겠습니다.
짠! 후쿠오카 입국 완료했습니다. 아니, 공항 새롭게 오픈했다더니 엄청 뭔가 삐까번쩍 공항이 됐어요. 캐리어를 두 개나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이동하는 데 <laughs> 집중하겠어요. 지하철 타는 게 국내선으로 가야 돼서 연결버스를 타러 갈게요. 바로 앞에 있죠? 버스를 내리면 바로 공항선을 탈 수 있습니다. 여기 공항선을 통해서 텐진이나 하카타역 다 갈 수 있어요. 요즘은 신용카드 터치 결제도 돼서 엄청 편해졌어요. 짐 정리를 나왔습니다. 여기 동네가 대학교가 있는 동네라고 해서 맛있는 게 많대요. 일단 혼자 앉았는데 뭐 시켜야 되지? 生ビールメガってどれくらいの大きさですか？あー、ギガはでもいちリットル。ごまさばを一つと、はい。生ビールメガ一つお願いします。 메뉴판은 딱히 한국어나 영어는 없는데 얼굴만 해. 짠! 오토옷이 나왔습니다. 이거 약간 츠쿠네 같이 생겼어요. 국물에 넣은 고마사바 일 인분 나왔어요. 이거는 고등어회에 깨소스 뿌린 건데 진짜 작아요. 손, 손, 손바닥보다 더 작은데 거의 천 엔이니까 싸지는 않은데 그래도 명물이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쫀득쫀득하고 고소하고 다 해요. 진짜 맛있다. 韓国から来ました。
はい。もう多分あのにじかんまえくらいに福岡着きました。
あ、そう、あ、そうですか。
はい。しちじごじゅっぷんくらいに着きましたから、はい。
もう手慣れたもんですね、なんかね、もうなんか。あ、じゃあしょっちゅう来られた。
もう一生懸命来て、はい。もつ鍋は日本のようなもつ鍋ではなくて、まあ韓国もコプチャンという、いうあの、もつを食べるので、韓国系の、あの、辛いもつ鍋というかコプチャン鍋はありますね。
コプチャン。ああ、ああ。うん。韓国はラグビーはどうなんです
はい。ラグビーで全く興味ないです。
か？
<laughs> すいません、ラグビーは本当に誰も興味がないです。
でも、韓国にもラグビーチームあるでしょ？
多分あると思うんですけど、あの、하나만 먹을 수는 없으니 토로타코를 시켰습니다. 요거 참치 다진살이랑 다쿠앙.
もう疲れたら花園に行って、ちょっと英気を養って。
동생이 먹어보고 맛있었다는 라면집. 本格的なんですか？
おでん、おでんはもうでも一年中ありますからね。
아.
아, 좋아, 미쳤다. 겨자.
너무 웃긴 게 오뎅 와 맛있겠다 그래놓고 오뎅은 없어.
아, 이게 오뎅이지 뭐.
<laughs> 어묵은 없어. 아.
근데 여기 라면 진짜 맛있어.
어, 제대로다. 음, 음. 아, 오뎅 제대로네. 음. 라멘 맛있겠다. 멘마도 파도 진짜 많고. 음, 맛있어. 음. 좋네. 딱 심해하기 좋네 여기.
음.
맞아.
무 진짜 맛있어.
다이콘 진짜 찐 무인 거잖아 이거는.
어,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수 맵지 안 짜고?
진짜 스며들었다. 와, 여기 괜찮네.
オリオンビール。
오리온비르?
<laughs> 沖縄のビール。
야, 오리온비르 너무? 私オリオンビール結構好き。
하나 병 주세요.
아, 맥주 하나 병, 한 병, 한 병, 하나 병, 노 하나 병, 한 병.
아!
오리온비르.
日本語下手くそで
아, 폰즈 소스구나. 소스는 따끈하지만 더럽다. 따라따라. 이 나의 최애 아이스크림이랑 새롭게 시도하는 말차 아이스크림. 히히. 그렇게 열심히 아침을 뭘 먹을지를 찾다가 잤는데 결국에는 알람이 안 울려가지고 늦게 일어났어요. <laughs> 오늘은 오전에는 이토시마 반일 투어를 갔다가 시내 구경을 조금 하려고요. 지금 시각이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여행에 온 것 치곤 너무 빠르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동 먹고 싶었는데 우동은 못 찾아서 못 먹고 간단하게 김밥이랑 주먹밥 샀어요. 차 안에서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네. 최애 음료인 아야타카로 오늘도 밑에서 사온 김밥이랑 아야타카 녹차. 아, 놓을 수가 없네. 개인적으로 일본 오면 꼭 먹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야채 주스. 진짜 맛있어요. 음, 달달하고 맛있다. 이거 유부 완전 그 소스가 촉촉하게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니, 여기가 마린, 그 유명한 마린메스였어?
국제선 터미널이 이 모래사장 위에 삿바라고 하는 걸 작본적으로 많이 쓰는 거고요.
짠! 소금 공방 먼저 도착했습니다. 날이 그 사이에 조금 흐려졌는데 그래도 여전히 좋아. 바다다! 물색이 너무 예쁜데? 미쳤는데? 되게 손글씨로 써놓으니까 되게 느낌 있다. 물이 너무 완전 투명하다. 저 얼굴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구멍 왜 뚫어놨지? 여기 다 손으로 그려놨는데 다 너무 귀여워. 쓰레기마저도. 여기는 소금 푸딩이 유명해서 푸딩 러버는 무조건 푸딩을 먹고. 다른 사람들은 푸딩 하나씩 사는데 푸딩 세 개 사고 커피 사고 나 혼자 flex를 아주. 전 커피랑 푸딩 샀어요. 바다를 보면서 먹는 커피랑 푸딩. 참고로 이게 오리지널이고 이게 캐러멜. 조금 더 아무래도 진하죠? 오, 여기에 진짜로 소금 있어요, 소금.
저거 보여줄게.
음, 맛있다.
어, 맞지?
맛있다. 엄청 부드럽다. 선물들이 다 좀 귀엽게 생겼어. 사고 싶게 생겼어, 괜히. 바다 미쳤다. 너무 예쁘다. 원래 팜비치 마크가 있는데 무슨 약간 할리우드 짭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일본은 여름 여행은 절대 안 한다 파였는데 어, 이번에 후쿠오카 오니까 바다들이 다 너무 예뻐서 그냥 물놀이 하러 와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오.
이게 그 사람들이 다 찍는 그거로구나. 잔잔하니 예쁘긴 해요. 서핑샵이 있어서 너무 귀여워. 여기가 확실히 서핑을 많이 하는 곳인가 봐. 서핑 관련된 게 많네. <clears throat> 알찬 바다 구경 끝. 하카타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주 알찬 아침이었다. 모츠나베를 먹으러 갈 거예요. 약간 지금 너무 배고프고 기력이 딸리는 게 기름으로 배를 좀 많이 채워야겠어.
사실 이제는 오야마가 전국 체인이라고 해도 될 정도여서 다른 데를 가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런치 메뉴가 진짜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진짜 점심시간에 먹는데 굳이 런치 메뉴가 없는 곳을 가야 하나 라는 마음에 결국 여기로 왔어요. 맛은 괜찮아요. 여기 프리미엄 몰트 가오르 에일이네요. 향기 있는 에일. 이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맥주인데 에일류여가지고 되게 향긋해서 맛있는 맥주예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짠! 너무 맛있어. 런치 세트 구성이 모츠나베 일 인분이고요. 손바닥이랑 비교했을 때 딱 손바닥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명란젓? 그 이게 뭔지 모르겠어. 뭔가 젤리 같은 게 나왔고 짬뽕면이나 밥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짬뽕면 했습니다. 이렇게가 오늘의 점심. 그래도 하카타 왔으니까 명란젓 한 번은 먹어야지. 맥주 안주. 근데 아는 그 맛이에요, 명란젓은. 미소로 시켰더니 약간 탁한 국물. 사실 모츠나베가 대창전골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그렇게 대창이 막 많지는 않아요. 야채가 더 많은 편이고 지금 나는 여기서 대창을 하나도 못 보고 있어. 어디? 대창 앞 있다. 뭐 이렇게 몇 점 있는 정도인데 사실 너무 많으면 느끼하긴 해요. 아, 음, 국물 아주 짭조름하니 맥주 안주. 맥주 시킬까 말까 고민했는데 시키길 잘했다. 음, 역시 양배추는 맛있다. 달큰하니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무난하게 가성비 좋게 먹기 딱 좋은 맛이에요. 근데 짠 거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안 좋아할 수 있어요. 저는 모츠나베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좋아하는 음식이긴 한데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약간 뚫으면서 먹어줘야 되는 음식인 것 같아요. 어, 나 이거 맥주 없으면 못 먹을 것 같아. 짜고 느끼하고 다 하니까 맥주랑 먹기에는 이만한 음식이 없지만 맥주가 없으면은 못 먹을 것 같아. 약간 맥주로 뚫어주면서 먹어야 돼. 짬뽕면을 넣기 위해서 물을 부어봅니다. 요거는 아이스크림인데 간장 아이스크림이거든요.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거나 라인 팔로우하면 공짜로 준다고 해서 받아봤습니다. 근데 간장 아이스크림이라고 했는데 간장은 잘 모르겠고 salted caramel 아이스크림 느낌. 잘 먹었습니다. 너무 아침 일찍 일어났어 오늘. 맥주까지 마셨더니 너무 졸려요. 제가 요리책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고 싶어서 서점을 구경 왔습니다. 항상 느끼지만 얘네는 책을 이렇게 또 가벼운 걸로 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고등학생 때, 중학생 때는 이거 교복 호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읽고 그랬거든요. 그때 진짜 열심히 읽- 읽었었는데. 줄이 뭔가 했더니 엔하이픈, 한국 아이돌 엔하이픈 앨범 사는 줄이에요. 얘네 이렇게 덕질하기 좋은 용품 많은 거 볼 때마다 부럽단 말이죠. 일본식 파스타를 조금 레시피집이 있으면 사고 싶었는데 그런 건 없어서 빠르게 떠나겠습니다.
애기들 수학여행을 왔거나 가는가 봐요. 귀여워라. 단체로 앉아있어. 하카타역에서 꼭 한번 가고 싶었던 그 스탠딩 술집이 있거든요. 낮술로 거기에 하나 딱 먹고 가려고. 난 여기입니다. 진짜 가게 작은데 한 명 있다, 한 명 다행히. すいません、こちらの大人のハッピーセットで 영어 메뉴판도 있었어요. 이게 음료 두 잔이랑 튀김 두 개 해서 천백 엔에 주는 거거든요. 일단은 화이트 와인을 주문했습니다. 일단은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으로 시작합니다. 요리 중 선택인 줄 알았는데 둘 다였어요. 맛있어요. 어, 튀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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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 가지랑 마인 것 같은데. 쿠마모토 와인이 나오는 줄도 몰랐는데 쿠마모토 샤르도네. 어, 트로피칼 향 장난 아니다. 근데 아직 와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쩔 수 없는 일본 와인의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꽉 아주 기분 좋게 재밌는 경험. 마무리. 일단은 숙소로 가서 낮잠을 좀 자려고요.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거의 출근하다시피 일어났잖아요. 우-, 우리는 지금 휴가 중이니까 낮잠 한 잔 때리겠습니다. 방에서 낮잠 한 숨 때리니 다시 배가 살짝 고파져서 한잔 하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다이묘 거리 쪽으로 가고 있어요. 고마워. 一人です。すいません、せんべろで、まずハイボール。あ、一番でお願いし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일 분 전에 들어와서 센베로 성공.
そうそう、どこで降りても。あ、そう、アベノハルカスの裏側みたいな。
요거는 닭인데 닭회에 콤부를, 이거는 시라스 전멸치랑 무랑 이쿠라 연어알까지 있습니다. 깔끔한 걸로 두 개 시켰어요.
あの、俺たちが主と、俺たちの前なんで、便数増えても結局は、あの、そんなにもう、いちじかんに何本通るかしか変わらない。
음, 해장되는 맛이네. 혼술할 때 제일 슬픈 건 양쪽이 다 둘둘씩 왔을 때 조금 외롭네. 귀여운 아이가 나왔어. 숯불에 구운 아이. 내가 시켰더니 옆에도 따라 시키네. 나 예스타 야키 오니기리 덕후란 말이지.
진짜 맛있다. 숯불향 대박이고 양념이 그렇게 안 짜요. 달지도 않고 완전 취향 저격. 여기는 단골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단골들끼리 엄청 많이 이야기해. 살짝 취기가 올라오는데 이렇게 밤을 보낼 수가 없으니 또 한잔 하러 갑니다. 확실히 요즘은 트렌디한 곳은 다 스탠딩 바인 것 같아요, 일본은. じゃあ一応せんえんでお願いします。 개 시끄러워. すいません、ハイボールメガでお願いします。 너무 사람이 많다. 韓国人です。
유튜브 찍는 거예요? 유튜브 찍는 거예요?
<laughs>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그 구독자 이백 명도 유튜브로 쳐주시면은.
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네?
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저 여행 브이로그.
아, 여행.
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오십만 원. 좀 짜다. 마이크를 깜빡하고 안 가져왔는데 마이크가 필요한 것이었다. 그럴 수 있지. タコキムチって何のメニューですか？
キムチだよ。
에? 아니, 아니 이게 육백 엔인데 이게 삼백오십 엔이면 이걸 시켜야지.
福岡の方ですか？
はい？
福岡の方？
いや、ソウルの人です。え？ソウルの人です。あ、韓国人。なので、あの、タコキムチって何なのかがすんごい気になっちゃって。韓国でタコでキムチなんか作らない。천엔이 열 개 칩이에요. 그래서 칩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이어서 그 이야기 하시는 것 같아요. 진짜 후쿠오카 와서 한국인 제일 많이 만난 것 같은 곳인데 재밌었습니다. 진짜 많이 떠들었다. <laughs> 이렇게 많이 떠들 줄 몰랐다. 야타이가 되게 많습니다. 날도 좋으니까 야타이에서 조금 먹어보려고 하는데 어디가 좋으려나? 麺自体が初めてなんですけど、あ、そうでしたら定番でお願いします。 <laughs> 그래? 아, 저기 안에도 나온다. 땡. 근데 오뎅 맛있어 보여. 안 보이네. 아으, 시원해. 모찌모찌 교자. 새로운 메뉴는 아니야. 근데 맥주 안주로는 괜찮을 것 같아. 바다일에서 유명한 그 야키 라멘. 야키소바 먹고 싶었는데 야키 라멘은 또 새롭네. 맛있는데 무슨 느낌이냐면 그 나가사키 짬뽕에 그 아르케 짬뽕 있잖아. 그 느낌이야. 야키 라멘 맛있네. 이걸 보, 여기를 보니까 태시가 뭐 있는지를 물어보고 시키자. <laughs> 생각해보니까 남아비일이 있다 여기는.
なんで山芋メニューが多いんですか？
山芋メニューの中でどれが一番の鉄板ですか？
やっぱ山芋鉄板が一番
屋台はしごしてるんですか？
はい。あ、まあそのつもりではなかったんですけど、結構食べたから動いてみようかなって感じで、そのつもりではなかったんですよ。닭껍질 튀김. 맥주 안주인데 맥주가 아니네.
이거
음, 맛있을 것 같아. 음, 맛.
기대다요.
뭐야? 이거 약간 유즈 뭔가 뿌린 것 같은데? 상큼하니?
이건 너무 심한, 심각하게 맛있어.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일단 아직까지 야타이에서 먹은 것 중 제일 맛있어. 아, 맛있겠다. 알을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에, 맛있겠다. 토로토로토로토로.
어, 이틀. 일요일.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마를 좋아해서 그래. 마 생각보다 안 좋아하잖아. 가지를 통째로 튀긴 나스덴 같은 정말 와일드한 메뉴라고밖에 할 수가 없다. 진짜 와일드.
멋지다.
멋있어. 껍질 좀 질겨요 그거. <laughs> 내가 항상 느끼는 건데 일본에서 혼자 술 마시러 다니면은 끝까지 남아있는 건 한국인들밖에 없어. 새벽 두 시까지 하는 술집 항상 한국인들만 있어 가면은. 무랑 떡 들어간 유부. 난 이것도 좋아하지. 감자에 명란에 치즈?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맛, 어, 어. 잘 먹었다.
위치랑 부른 위치가 전혀 다른데?
집에 가자.